네, 오늘 사도행전 우리 육, 어, 예순세 번째 시간입니다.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십팔 장 후반절은 이제 바울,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 그러한, 어, 내용들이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사도 바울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들을 머물게 하고 자기는 이제, 어, 예루살렘에 가서 보고하고 또 안디옥에 왔다가 다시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던 그 지역 에베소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가? 이십팔 장 이십, 아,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에 간략하게 나와 있는 내용을 잠깐 보면 이렇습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알렉산드리아 출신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유대인인데 성경이 특별히 그의 이름 가운데 뭐라고 그의 특징을 말하냐 하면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성경을 줄줄줄줄 구약을 다 꿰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에 관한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침례 요한의 그 침례만 알고 있는 것이죠. 쭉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이 사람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가르쳐 준 것은 뭐냐 하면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아볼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에 대한, 소위 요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기독론에 대한 것들을 바울에게 배운 대로 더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구약으로부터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것이죠. 자, 십구 장으로 넘어가 보면 아볼로는 고린도에 있는데 지금 바울이 에베소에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떤 제자를 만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자일까요? 지금 본문이 이어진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아볼로의 제자들인 것입니다.
아볼로의 제자는 아볼로와 신앙의 스타일이 같은 거예요. 그들하고 이야기를 바울이 나누다 보니까 아, 이들이 뜨뜻미지근한 그러한 부분들이 있으면서 어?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질을 모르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단도직입적으로 질문합니다. 이 절입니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그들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너희가 그럼 무슨 침례를 받았냐? 아, 우리는 우리 선생님 통해서 침례 요한의 그러한 회개의 침례를 받았다. 회개하고 내가 예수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일 절 맨 마지막에 보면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까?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 지금 이 오늘 본문 십구 장의 일 절로 칠 절은 이 교단마다 이 말씀을 풀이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달라요. 어떤 사람, 이, 어, 어떤 교단은 이 우리에게 뭐를 강조하냐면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또 어떤 쪽에서는 거봐 맨 뒤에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구원의 상징을 방언과 예언으로 그렇게 보는 교단들도 있습니다. 오순절 교단들이 보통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기간이고요. 이 에베소는 이후에 그 바울 사역에 아주 중요한 그러한 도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지금 바울이 이 아볼로의 제자들, 이들을 세워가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복음 전도의 역사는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지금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성령이 그들 가운데 강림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익숙합니다. 익숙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예 어떤 사람들은 그 성령의 은사, 성령의 충만함, 이거에 대해서 전혀 개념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오늘날처럼 유튜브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한꺼번에 복음이 확 확산되고 이런 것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신학교에서 체계적으로 가리켜서 사람들을 배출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디에서는 말씀으로만, 말씀을 통해서만 예수를 믿고 성령의 역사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이 부분들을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예, 이 성령 충만의 사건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들도 제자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일 절 마지막에 어떤 제자들을 만나, 예, 이들이 이미 예수를 믿은 거예요. 예수를 믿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성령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성령에 대한 개념이 없다 보니까 말씀으로만 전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신약 백성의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신약 백성의 특권은 뭐냐 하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우리 속에 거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그 자체를 인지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이 임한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은 이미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 사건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거는 말세다. 예수의 재림이 이제 가까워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와 끝까지 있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예루살렘에서 너희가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하는 거죠.
아멘.
성령이 임하는 사인을 보면 아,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는 몰라요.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면서 예수님의 재림은 다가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물붓듯 부어지는 이 오순절 사건은 그냥 이 역사의 한, 한 기점이 아니라 재림을 의미하는 거예요. 재림을 의미하는 사인으로 이미 구약부터 얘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림을 살아가는 백성으로서는 성령의 힘 얻어서 복음을 빨리빨리 전하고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이 임해 주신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아직 그 긴장감도 없는 거죠. 말씀에서 예수를 믿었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그들 안에 우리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듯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주님을 구주로 고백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건 분명한데 이 성령을 문자적 존재로만 국한시키고 파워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지금 아볼로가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볼로가 예수에 대해서도 알았다는 거죠. 구약에 대해서도 알았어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예요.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부족한 것이 있어요. 뭐가 부족해요? 성령 충만이 부족한 거예요. 문자에 국한돼 가지고 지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들에게, 이들에게 사도 바울과 또 앞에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어, 아볼로를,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서 그의 제자들로 생각되어지는 그 사람들에게 지금 성령 충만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 기도해주고 안수해주는 그러한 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조금 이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그거를 오늘은 지금 우리는 이러한 용어를 혼용해서 써요. 예를 들면 성령 그 성령 세례를 받았다, 혹은 성령 충만을 받았다. 이거를 사실은 순복음의 영향 때문에 막 이렇게 섞어서 씁니다. 근데 그 저는 지금 존 스토트 목사님의 그러한 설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는요, 성령 침례받는, 성령 세례받는 거로 우리는 보는 거예요. 이거는 단회적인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거는요, 예수를 믿을 때 막 전기가 합선되듯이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고 고백할 때 눈물 콧물이 막 쏟아지면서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할 때 전혀 이 본인이 감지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예수를 믿고 나서 점점 시간이 가면서 자기가 변해, 변화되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어, 예전에는 술, 담배가 좋았고 예전에는 이상한 영양가 없는 이야기하는 것이 좋았다면 예수를 믿고 났더니 점점 그런 것들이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그런 거에 왜 내가 내 인생을 쏟지? 그리고 그것이 싫어지고 끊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 충만의 역사들이 뒤따라 늦은, 나중에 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다회적인 거예요. 계속 필요한 것이고 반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는 느낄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은 우리가 간구하고 원할 때 우리에게 체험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순복음의 영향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요. 이미 고백도 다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또 기도하다 보니까 방언의 은사를 받았어요. 그걸 뭐라고 얘기해요? 그분들은 아, 성령 세례 받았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성령 세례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할 때 한 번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방언을 받은 것 혹은 어떤 은사를 받은 것은 뭐예요? 성령 충만을 받은 거죠. 성령 충만. 성경은 우리에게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은 늘 우리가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도전해야 돼요. 유지해야 돼요. 지금 바울이 육 절 보겠습니다. 바울이 성령이 그들에게, 아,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오늘 이 말씀에서 성령 충만은 그러면 언제 보통 우리에게 이루어지는가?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성령 세례는 우리에게 이루어지면 우리에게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주고요, 우리의 인격이 변화되고 주님 따라서 살고자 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진리를 깨닫고 말씀을 깨닫게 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나중에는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는 성령 세례, 성령 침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는 그 자체. 그런데 성령 충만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성령 충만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이곳이 라마나요과 같은 곳처럼 우리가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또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에 계속 보면 성령 충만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예, 기도할 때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예, 속닥속닥 그렇게 속, 속삭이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공동체로 모여서 기도할 때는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때로는 나의 기도의 소리로 다른 냉랭했던 사람도 뜨거워지게 성령을 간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럴 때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또 회개할 때 임해지는 것입니다.
아멘.
죄를 깨닫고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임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아멘.
설교 시간에 내, 나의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뜨거워지는 거예요.
아멘.
지금 본문에서는 안수할 때 또 성령이 그들 속에 역사했습니다.
아멘.
목회자의 안수를 사모할 필요가 있어요. 거부하면 안 됩니다. 안수할 때 성령이 역사합니다.
아멘.
또 찬송할 때 성령이 역사합니다.
아멘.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사삼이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찬송에 성령이 함께하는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찬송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을 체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른 어떤 것보다 성령 충만을 체험하고 싶다면 여러분 전도를 해보셔야 돼요. 영적 전쟁에 내가 뛰어드는 거죠. 그러면 전도할 때 성령의 도와주심을 우리는 믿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냥 성령 충만이냐 성령 세례냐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은 사람은 담대하게 나가서 전도를 해보면 자기의 그 상태를 볼 수 있어요. 때로는요, 뭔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돌아오면 창피하잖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힘 주세요. 찬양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그러면 내 안에 성령이 가득 차는 그러한 경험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냉랭한 신앙생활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예수는 믿는다고 하는데 뜨거움이 없고, 예수는 믿는다고 하는데 도전이 없고 영혼구원에 헌신이 없다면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누가는 그동안 이 복음 전파의 역사가 성령으로 인해서 이루어지고 바울 자신도 성령으로 인해서 뒤집어졌던 것들을 다 기록을 했는데 왜 지금 또 삼 차 전도 여행의 현장인 에베소에서 또 이 일을 기록하고 있느냐? 복음이 이제 로마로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이 일에 바울이 사용되고 바울이 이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정말 그들이 붙들고 가야 되는 것이 필요한 것인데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이라고 하는 거죠. 성령의 충만을 그들이 누리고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차 전도 여행에 누가가 다시 한번 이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거점 도시가 되는 이 에베소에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제자들로 인하여 더 큰 부흥, 바울이 없어도 하나님께 매달리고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받는 그 체험, 그것을 지금 누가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어제처럼 그냥 매번 똑같은 믿음의 패턴이 아니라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성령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 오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오늘 살아야 됩니다. 라고 간절히 매달리고 그 우리를 돕는 그 성령의 인도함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는 그러한 오늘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수요일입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 특별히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남아공의 김철수 선교사, 말레이시아의 김병진 선교사, 투르키의 장수영 선교사, 태국의 조요나, 박미경 두 분 선교사님들, 그리고 캄보디아의 임성철 선교사, 그리고 북한 사역의 김동규 선교사, 우리 캐나다 난민 선교의 임재량 선교사, 우리 이러한 분들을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 치노밸리 아름다운 교회가 더 많은 곳에 후원하고 선교하고 몸으로 직접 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제목으로 주여 칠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